안녕하세요. 부모님이 유튜브를 시작하셔서 비디오 편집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기 위해 만든 영상입니다. 다른 유튜버 초보분들에게도 도움이 되고자 올립니다. 좋아요는 기본이고 구독하시면. 오늘은 VLLO에서 동영상에 배경음악 넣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편집할 비디오를 추가했습니다. 비디오 추가법이 궁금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배경음악 삽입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하단 부분 메뉴들 중에 제일 첫 번째 BGM 메뉴를 선택합니다. 그럼 이렇게 여러 배경음악 메뉴들이 나오는데요. 들어가 보면 막상 무료 버전은 별로 없어요. 오늘은 전화기에 저장해 놓은 음악을 배경음악으로 넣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무료 배경음악 다운로드 받는 방법도 비디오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하단 메뉴에서 파일 아이콘을 누릅니다. 그럼 핸드폰에 저장된 음악 폴더가 나옵니다. 여기서 원하는 배경음악을 선택합니다. 유튜브의 배경음악도 저작권이 적용되오니 반드시 무료 버전을 사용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저는 미리 저장해 놓은 무료 음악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택하신 음악을 확인하실 수 있고, 음악 끝부분과 앞부분의 길이를 조정하여 내가 삽입하고 싶은 부분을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수정이 완료되면 오른쪽 하단의 체크 아이콘을 눌러 저장합니다. 그럼 동영상 위로 이렇게 음악이 추가되었죠? 여기서 몇 가지 더 수정 가능한 옵션 알려드릴게요. 우선 배경음악 소리 크기 조정입니다. 여기 하단 메뉴에 볼륨 메뉴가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소리의 크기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배경음악이니 저는 보통 10%를 사용합니다. 아래 완료를 누릅니다.
돼지고기 장조림을 해보려고.
음악이 작아졌죠?
장조림은 사태나 이런 질긴 고기로 하는데,
다음은 배경음악이 시작 부분에선 천천히 소리가 커지고 또 끝부분에선 천천히 소리 크기가 줄어들게 하는 방법입니다. 하단 메뉴에서 페이드 메뉴를 선택합니다. 이는 시작하는 부분에 점점 소리가 커지게 하는 것입니다. 소리가 커지는 시간이 몇 초 동안인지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2초를 선택했습니다. 아웃은 끝나는 부분에 점점 소리가 작아지게 하는 것입니다. 소리가 작아지는 시간이 몇 초 동안인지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2초를 선택했습니다.
껍질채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경우는 양파가 큰 역할을 하죠.
이렇게 소리가 작아지죠?
그리고 이거는
편집이 끝나고 나면 하단의 완료 버튼을 눌러 저장합니다. 배경음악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배경음악 넣는 것도 어렵지 않죠?
안녕하세요. 오하이오에 사는 세시예요. 오늘은 돼지고기.
추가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친절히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채널 대박나세요.